말씀은 창세기 5장입니다. 21절부터 24절까지, 창세기 5장 21절 24절까지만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에녹은 65세에 므두셀라를 낳았고 므두셀라를 낳은 후 300년을 하나님과 동행하며 자녀들을 낳았으며 그는 365세를 살았더라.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더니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심으로 세상에 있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우선 본문 말씀에 대해서 나눠보겠습니다. 에녹은 므두셀라를 낳은 후에 그 신앙이 열렸다고 봐도 과언이 아니라는 말씀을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뜻과 그 에녹이 죽지 않고 들림을 받을 수 있었던 그 어떤 깨달음이 므두셀라를 낳음으로 인해서 완전히 회복이 되었나 봐요. 근데 이 므두셀라라는 뜻이 세 가지가 있다고 합니다. 므두셀라를 통해서 에녹은 심판을 본 것입니다. 우리가 심판이 두렵잖아요. 어쩌면 우리가 심판이 두려워서 구원받은 것이 감사하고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그 이유가 예수님의 십자가가 되어주고 구원이 되어줄 수밖에 없는 이 결국의 이 이유가 우리가 심판을 뛰어넘는 그런 일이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그래서 므두셀라라는 뜻이 화살을 쏘는 자. 화살을 쏘면 전쟁이 시작되는 건 거예요. 그 화살도 연약한 그 이 부하가 쐈답니다. 어쨌든 화살을 쏘면 전쟁이 시작되는 건 거예요. 이게 감사의 말이라는 건 거예요. 전쟁이 시작된다라는 게. 전쟁이 시작되어야만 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선악과를 만물에 펼쳐놓으시고 우리가 그것을 먹을 수밖에 없는 인간이라는 걸 알게 하시고 모든 것을, 모든 죄를 사하시기 위해서 준비하신 생명나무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정말 인격적으로 깨달아가는 그 부분이 하나님께서 모든 환난을 주신 우리 이유인 것 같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것이 전쟁이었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전쟁같이 사는 겁니다. 전쟁을 해야 할 이유가 있다라는 건 거죠. 그래서 므두셀라라는 뜻이 화살을 쏘는 자, 화살을 쏘면 전쟁이 시작되어지는 그것이고요. 두 번째는 창을 잡은 자.
이 창을 잡은 자라는 뜻이 이 전쟁이 일어나면 모든 군인들이 이제 계획에 따라서 이제 전쟁에 나가죠. 전쟁에 나가는데 그 성을 지키는 자가 있답니다. 이 성을 지키는 자가 창을 잡은 자라는 뜻이래요. 그래서 성을 지키는 자는 남은 자로 볼 수도 있는데요. 마지막 남은 자, 성을 지키고 있는 자가 전쟁에 나간 자들이 다 죽고 마지막 성을 지키는 자가 남은 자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심판하고 남은 자하고의 이 관계, 남은 자는 심판을 유월해 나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므두셀라는 쏟아지다라는 뜻이 있는데요. 이것은 심판이 쏟아지는 것입니다. 심판이 쏟아지는 것이 에녹에게는 기쁨이었던 건 거예요. 에녹은 심판을 보게 된 거죠. 그래서 이 심판을 정말 본 자, 심판을 그냥 하나님의 강권적으로 심판이 어떤 것인지를 정말 딱 봤을 때 에녹이 들림을 받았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이유가 심판을 뛰어넘은 자의 모습이 에녹의 모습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제가 한 주간에 경험한, 체험한 부분은요. 저도 부활을 경험했습니다. 제가 주일날도 주일날 모든 말씀을 정리하자. 그러지 않으면 나에게 말씀이 정리되어져서 묵상하는 그 부분이 이렇게 인도받기가 너무 어려운 것 같아서 주일날 말씀을 완전히 정리하자. 근데 주일날 시간이 있었는데도 마음에 되어지질 않는 건 거예요. 뭐 힘들다, 뭐 이제 뭘 해야 된다, 뭐 이러면서 그냥 차 안에만 있었어요. 몇 시간을. 그리고 이제 어디를 먼 데를 갔다 왔는데 뭐 준비하고 가질 않아서 헛된 걸음이 되었고 이리저리 주일은 지났습니다. 그러면서 주일날 맹세한 게 월요일 날은 하루 종일 말씀 정리하고 묵상하고 완전히 끝내야지. 정리를 끝내야지. 전 시간 진짜 많이 걸리거든요. 머리도 나쁘고 이해력도 없고 기억력도 없고. 그렇게 마음을 먹었는데 월요일 날은 일을 해야 하는 그런 저기가 생겼어요. 일이 생겨가지고 갑자기 일이 생겨가지고 제가 일하러 가지 않으면 안 되는 상황이 돼서 월요일 날은 하루 종일 일했습니다. 그러면서 진짜 화가 엄청났죠. 이 진짜 귀한 시간 일하다가 다 버리는구나 이런 생각도 들고, 그러면서 이제 화요일 날이 되었습니다. 화요일 날은 또 진짜 남는 시간 정말 말씀 정리 끝내야지 막 이렇게 생각했는데 아침 일찍부터 이제는 애월 쪽으로 일하러를 가야 했습니다. 그래서 가서 소장님만 만나고 오면 이제 그때부터는 내 시간이다 막 이렇게 생각하고 뭐 새벽 예배 끝나자마자 그냥 준비도 못하고 갈 정도로 갔는데 애월에서 바람이 얼마나 세던지 문이 탁 열리면서 꺾어져 버렸어요. 이제 운전석 문이 꺾여져 버려. 내가 그 버스 타고 가야 될 거니까 버스 시간 알아본다고. 그러니까 마음이 너무 급했던 거죠. 그래서 문이 이렇게 열리면서 꺾어져 버려. 닫히지도 않아요. 그래서 비닐 큰 걸로 묶었어요. 이제 묶어가지고 열었다 닫다는 조수석으로 하고. 이제 그러면서 이렇게 하다 보니까 또 사무실에 새 직원 왔는데 사무실 직원도 만나봐야지. 인사 여기까지 온 김에 인사해야 돼. 그러면서 이 문 이렇게 된 거를 놓고 가지 못하고 또 일이 생기고 또 일이 생기고 하면 그날 화요일 날 또 그 어린이 보호구역에서 신호 위반을 두 번 하게 된 거예요. 야곱 한 번, 나 한 번. <laughs> 신호 위반을 두 번을. 제 머리에 정신이 없는 거예요, 완전히. 그렇게 되면서 내가 딱 느낀 게 부활하는 일이 생긴 거예요. 너무 제가 사단한테 붙잡힐 때가 언젠가 하면 이 말씀을 정리해야지 하는데 그 정리가 안 될 때, 그때 그냥 완전히 사단한테 붙잡히거든요. 그런 이렇게 제가 느낀 거는, 아, 그때 그 히브리서 5장을 통해 가지고 그 주셨던 말씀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히브리서 11장 6절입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제 지난주에도 이 말씀 붙잡았었거든요. 이 말씀을 이루시는 시간이었어요. 화요일 날이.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제가 하나님께 나아가기 위해서 말씀을 붙잡겠다고 하는 거거든요. 시간을 할애하고 그 시간을 하나님께 드리고 그리스도로 소통하고 진짜 하늘의 보좌가 연결되는 그 시간이기를 간절히 원하는 거거든요. 근데 그걸 저는 어떻게 생각하냐 하면 그 시간을 정해서 말씀을 정리하는 그것으로 저는 늘 잡았단 말이에요. 근데 그게 안 되어지면 완전히 붙잡히고 난 아무것도 아니야. 난 아무것도 못하는 사람이야. 이런 인간을 하나님께서 구원하시다니. 또 하나님의 그 능력에 막 은혜를 받으면서 응? 내가 나를 막 정죄해가면서 막 사단의 종노릇하는 그런 시간들이 저에게는 붙잡히는 시간입니다. 저에게는. 그런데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자는 그가 계신 것을 아는 자, 그리고 자기를 찾는 자들이래요. 그러면 내가 찾는 방식은 늘 시간을 정해서 말씀을 보고 이렇게 하는 것이었는데 하나님께서 저에게 차가 망가지고 진짜 그 헛돈 나가는 그것도 어린이 보호구역에서 신호위반까지 그것도 두 번씩이나 하게 되면서 하나님께서 깨닫게 하시고자 하는 것은 그거 아니야 라는 건 거예요. 그게 아니라 숨 쉬는 찰나에 그리스도를 찾는 거야. 그리고 너가 뭐 일을 하든지 안 하든지 무엇을 하든지 어디에 있든지 생각났을 때 하나님을 찾는 거더라고요. 생각났을 때. 그게 되어지는 것이 보좌가 나에게 이루어지는 거고 그것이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는 거고 우리가 그렇게 갈급해하고 간구하고 쏟아지길 원하는 그 심판이 여기서 우리가 유월된다는 것입니다. 나를 자기를 찾는 자들. 그래서 하나님을 찾으면 된다는 그것이었어요. 제가 여기서 얼마나 진짜 부활의 일이 일어난 것이겠습니까? 아무것도 아닐지 모르겠지만 저에게는 엄청난 증거였습니다. 이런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자는 자기를 찾는 자들. 이게 여기서 정말 깨달아야 될 거는요. 혹시 우리가 저도 그렇고 이게 이거야 라고 하고 있는 거 뭐라도 좋습니다. 이게 복음이야 라고 하는 것이 어쩌면 지금 저처럼 그 꼭 시간을 내서 에이어바웃 거기 커피숍 가서 조용한 데 가서 집에서는 안 되니까 거기서 그 충만한 은혜를 주시는 그때 그것만이 아니라 진짜 우리가 숨쉬는 찰나에 정말 사단이 보여지고 그리고 이 숨쉬는 찰나에 기도 제목이 보여지고 하나님의 약속이 보여지고 또 어제 고백하셨던 말씀들처럼 아 그리스도 아버지 부를 수 있는 그 믿음이 우리에게 이게 어떤 것이냐는 건 거죠. 그래서 이거를 찾아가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사실은 저 오늘 말씀 준비가 그래서 안 됐거든요. 안 된 이유를 말씀드린 건 거예요. 월요일 날도 그렇게 해서 지나갔고 화요일 날도 그렇게 해서 지나갔고 새벽 말씀 떨어지면 새벽 말씀 정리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강단에 설 것 준비 못하고 그게 어제도 이랬거든요. 그러면 저는 시간이 많이 필요해요. 정리하려면. 그냥 이거 이게 완전히 이해되고 완전히 느껴지지 않으면 이게 전 말을 잘 이렇게 반복을 못하는 그런 게 저한테 연약함이 있어서 그러는데, 그래서 준비를 그래서 진짜 못해서 그래도 아까 장로님이랑 오다가 장로님 하시는 말씀 중에 깨달은 게, 그렇지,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게 있지 않겠나. 그러면 그 주신 것을 나누시게 할 수 있도록 이제 인도 받아보자 하고 서게 되었습니다. 그 말씀 중에서 마지막에 그 히브리서 11장 6절 말씀을 5절에서 6절 말씀을 주셨습니다. 제가 한번 읽어보면은요. 믿음이 없이는, 이거는 금방 제가 읽은 거구나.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이거 말고 고린도전서 15장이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났다고 계속 히브리서 고린도전서 같은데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났다고 계속 전파, 살아났다고 전파, 근데 제가 정리한 거를 읽어드릴게요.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났다고 계속 전파하고 계시는데 지금 너희들이 모르고 있다라는 건 거예요. 그 예수님이 살아났다고 전파된 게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는 입과 입을 통해서 이 부모의 입을 통해서 자식들이 이어받고 그렇게 전파되어지고 전파되어지면서 너희들에게까지 전파되었는데 너희들이 모르고 믿지 않는 것이 없도록 하기 위해서 이렇게 부활을 믿지 못하는 일이 없도록 하기 위해서 전파가 되었다고 말씀하십니다. 부활을 믿지 못한다면 헛것이고 우리들이 알고 있는 복음도 믿음도 그리고 우리가 믿는 그리스도도 부활을 믿지 못하면 헛것이라는 말씀을 주셨습니다. 이게 고린도전서예요, 히브리어예요? 고린도전서 15장이죠. 맞는 걸 제가 또 잘못 적어놔가지고 헷갈렸습니다. 그래서 이번 지난주일에도 말씀 주셨던 것이 부활에 대해서 말씀을 주셨잖아요. 그래서 그 부활을 믿지 못하면 모든 것이 헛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전하는 그 그리스도도 헛것이 돼버리죠. 그래서 우리는 거짓 증인이 돼버리는 건 거예요. 여전 그게 우리가 거짓 증인이 되어진다라는 거죠. 우리가 죄를 모르고 죄에서 회복되지 못하는 것입니다. 부활이 믿어지지 않으면 우리에게는 죄가 계속 있는 건 거예요. 부활이 일어나는 이유가 우리가 부활되어야 될 이유, 죽음이 우리에게 있기 때문이라는 건 거죠. 죽음이 있기 때문에 부활되어야 되는 거고, 죽음이 있다라는 것은 우리에게 죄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죄의 싹순 죽음이라고 말씀하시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부활되어야 하는 이유, 죄가 사함받아야 되기, 죄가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에게. 그래서 그 죄를 알아야지 진짜 부활이 일어난다라는 그런 뜻이 되기도 합니다. 왜 죄가 무엇이겠습니까? 우리의 죄. 우리는 강단 말씀을 통해서 계속 우리의 죄가 무엇인지 깨달아 가는 것이 우리가 부활되어져 가는 그 시간인 것을 믿습니다. 그래서 부활은 이 성도들이 제 자리를 찾아가는 것이라고 목사님께서 말씀하셨는데요. 제 자리가 어딥니까? 우리가 흙으로 만들어졌고 하나님께서 그 흙에다가 생기를 부으러 넣어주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그 생기가 들어와 있을 때 우리는 부활된 자입니다. 우리는 에덴에 있을 때는 그 생기가 들어왔다 나갔다 하는 존재였던 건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생기가 나갔다 들어왔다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생기로 가득 차서 도저히 생기가 나가지 않는 그런 그 상황에 그런 자녀들로 인도하기 위해서 모든 만물에다가 선악과를 펼쳐놓으시고 그러신 것입니다. 우리가 이제 <clears throat> 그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부활하면 우리가 지금까지 인간으로 태어나서 이 땅에서 이루지 못한 어떤 것들을 이루어져 가는 부활이 아니라요. 우리에게 부활은 이렇게 죄가 씻김 받고 그리고 죽음이 해결되고 그래서 이 부활이 우리는 이제 의무가 있잖아요. 우리 후대들에게 우리가 복음을 측량해서 이 측량된 복음을 전달해야 할 의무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부활되어지지 않으면 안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래서 부활을 믿는 자에게 부활이 이루어질 것이고요. 우리가 또 성찬을 했지만 그 성찬할 때 예수 그리스도의 피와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살이 우리에게 있는 것을 확인하는 시간이잖아요. 그것이 우리들 얼마나 엄청난 일입니까? 복음을 측량할 수 있다라는 것이 우리가 얼마나 기쁨입니까? 사실은 목사님께서는 찬양을 드리는 하나님께 가서 하나님께 드려질 찬양들을 준비하고 있다, 이런 말씀으로 주셨는데, 우리가 이런 증거를 가진 자가 될 수 있다라는 것, 그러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우리에게 이 율법을 주신 거죠. 그리고 계명을 주신 거예요. 내 이웃을 내 이웃과 같이 사랑하라는 계명을 주신 건 거예요. 우리 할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이웃을 사랑하는 거. 전 해봤지만 절대 안 됐습니다. 그 안 되는 고통이 50몇 년인 것 같아요. 이웃을 사랑하지 못하는 고통, 당장 내 옆에 있는 남편을 사랑하지 못하는 그 고통이 저한테는 제 인생에 너무나 큰 고통이었습니다. 그래서 어저께 나눴던 것처럼 제가 붙잡은 복음 메시지, 하나님께서 제게 주신 복음 메시지, 갈라디아서 2장 20절, 그리고 아가페 사랑이었습니다. 이 내가 50여 년을 살면서 정말 사랑하지 못한 그 괴로움을 제가 느꼈고, 하나님께서 아가페 사랑이라는 걸, 아가페 사랑이 십자가 사랑이잖아요. 그 십자가 사랑이 어떤 건지를 깨닫게 하시겠다는 하나님의 음성으로 저에게는 들렸습니다. 그래서 내가 나에게 하나님께서 율법을 주신 이유, 내 이웃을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처럼 내 이웃을 사랑하라고 명령을 주신 그 이유가, 나에게서 이루어 가실 그 이유가 깨달아지고, 그리고 이 십자가 사랑이 진짜 내가 깨달아지는 것이 이 이웃을 사랑하게 되어지는 키구나. 이거를 깨달으면서 붙잡은 언약이, 하나님께서는 나에게 십자가 사랑을 주실 것이다. 확신이었습니다. 나에게 이 사랑을, 십자가 사랑이 어떤 건지를 깨닫게 하시기 위해서 50여 년을 이끌어 오셨구나.
그 환난 속에서 그 고통이 뭔지를 깨닫게 하시고 화합하지 못하는 그 고통을 주셨구나. 사랑하지 못하는 그 괴로움을 주셨구나. 내 마음속에 사랑은 집어넣어 주셨는데 그 사랑을 할 수 없는 그 괴로움과 그런 것들이, 이웃을 사랑하지 못하는 괴로움도 저는 컸거든요. 저는 혼자였을 때가 너무 많았어요. 그래서 저는 조금 마음이 약한가 조금만 문제가 있어도 되게 많이 괴로워하거든요. 이런 부분들이 있는데 그 여정, 그 고난의 여정, 그 십자가의 여정, 예수님 그 3년 반, 이 3년 반의 고난, 1650일의 고난, 예수님의 그 3년 반의 공생애를 살아가신 그 이유, 우리에게도 주신 그 이유가 부활을 이루시기 위해서 주셨구나. 이런 것들이 깨달아지는 건 거죠. 그래서 그 깨달아진 것을 가지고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인도받을 것이냐에 대해서 목사님께서 묵상하시다가 각자가 받은, 개인이 받은 복음은 무엇입니까? 라는 말씀으로 여쭤봤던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나에게 주신 인생 메시지, 나에게 주신 복음 메시지를 깨달아야 하는 이유가 이건 거죠. 우리가 부활을 깨닫기 위해서인 거고 그 부활을 남기고 가기 위해서입니다. 우리 후대들에게 부활을 남기고 가기 위해서 우리가 진짜 이 복음 메시지를 우리들을 통해서 이끌어 가실 그 복음 메시지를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되는 그런 시간이 아니었나 생각합니다. 진짜 구원이 무엇인지, 진짜 죄가 무엇인지 이것을 알려면 진짜 사단이 어떤 존재인지 알아야 되고요. 우리가 참 복음을 누리게 하시기 위해서, 그리스도를 인격적으로 만나게 하시기 위해서 이 구원이 얼마나 놀라운 단어인지를 알게 하시기 위해서 우리는 이 여정을 걸어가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죄가 얼마나 무서운 것인지를 알아야 됩니다. 사단이 어떤 존재인지를 알아야 됩니다. 이 구약에 보면 전쟁이 일어나고 무수한 사람들이 그냥 수없이 죽어갑니다. 우리가 상식적으로 볼 때 어떻게 사람이 저렇게 죽어가겠냐라는 생각이 듭니다. 하나님 무정도 하시지 어떻게 저 사람들을 저렇게 죽이실까? 죄가 있다고, 아무리 죄가 있다고 한들. 죄가 그만큼 무서운 거라는 겁니다. 우리 인간이 죽느냐 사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우리가 깨달아야 할 부활이 얼마나 중요한 건지를 말씀하시는 겁니다. 저도 그걸 몰랐을 때는 저 죽어가는 저 생명이 몇 사람이 죽었느냐라는 것에 관심이 있었거든요. 도대체 하나님의 뜻은 뭐길래 저렇게 많은 사람들이 죽어가는 대로 가만히 놔두시고 관심을 갖지 않으실까? 왜 전쟁은 일어나야만 되는 걸까? 그런 생각을 했었거든요.
부활을 말씀하시기 위해서입니다. 심판을 유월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이 여정들을 주신 거라는 것입니다. 우선 나도 그렇지만 우리 후대들이 죽어가고 있습니다. 죄 속에서 사단에게 머리채를 이렇게 붙잡히고 그냥 질질 끌려가고 있습니다. 그게 보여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후대들에게 달려가서 당장의 복음을 전해야 될 게 아니고요. 그 아이들은 귀가 멀어 있고 눈이 멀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안 들려요. 그러면 우리가 숨쉬는 이 찰나에 기도하는 겁니다. 그게 생각이 나야 되는 겁니다. 후대들이 눈 감겨 있고 사단에게 머리채가 붙잡혀서 어디로 끌려가는지도 모르고 누가 붙잡았는지도 모르고 눈이 감겨서 그냥 끌려가고 있는 겁니다. 우리 자녀도 저 육지로 끌려가 있습니다. 그러나 저는 그 자녀들을 살릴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기도를 들으시고 있기 때문이고 그 기도를 하라고 명령을 주셨기 때문입니다. 들어서 응답하시기로 약속을 주셨기 때문에 제가 깨닫게 되었고 기도할 수 있는 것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리스도를 인격적으로 만나는 건 거예요. 에덴에 있을 때는요, 인격적으로 만나지 못하는 거였어요. 일방적으로 만나는 구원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그리스도를 인격적으로 나의 모든 걸 가지고 내 죄를 가지고 사단한테 이용당할 수밖에 없는 이 아무것도 아닌 나를 가지고 진짜 부활에 이르는 그 사실, 복음의 사실이 깨달아져서 진짜 그리스도를 인격적으로 만나는 그 일을 위해서 우리에게 이 여정을 주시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부활이, 구원이 우리들에게는 어떤 겁니까? 예수님이 죽으면서까지 이루어야 할 그 엄청난 것 아닙니까? 그만큼 우리의 죄가 주홍같이 붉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죽어야 할 만큼 우리가 그걸 깨닫는 오늘이 되어지길 간절히 원합니다. 부활과 죄, 심판이 유월됐다라는 것, 에녹이 붙잡았던 므두셀라, 그리고 아담이 이 에녹의 자리까지, 에녹의 그 시간까지 살면서 에녹이 들림받는 그 믿음이 아담의 믿음이었던 것처럼 에녹이 붙잡은 그 므두셀라 심판을 유월하게 되어지는 전쟁할 수밖에 없는 우리들의 인생, 이것이 깨달아지고 심판이 유월되면서 정말 하늘로 들림받는 그것이 우리들의 일이 아니겠습니까? 우리들에겐 이런 엄청난 일이 하나님께서 계획하고 계신 겁니다. 반드시 이루어지고 말 일이라고 창세기 가죽옷에서부터 약속하셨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그 일들이 일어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약속하신 이 구원, 오늘 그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하나님의 나라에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기도해야 할 많은 제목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숨쉬는 찰나 그 시간을 복음으로 붙잡아 주셔서 그 숨쉬는 찰나 그 시간 승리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이 생각나게 하시고 기도 제목이 생각나게 하시고 연약한 자들이 생각나게 하시고 지금 이 일 속에서 이 일이 걱정이 되는 것이 아니라 그 일을 통해서 이루실 하나님의 일들이 보여지게 하시고 이 업을 주신 이유, 이 업을 통해서 이루어질 하나님의 일들이 주님 생각나게 하시옵시고 지금도 죽어가는 자들이 있지만 분명히 우리들의 기도를 통해서 낫게 하시고 세우시고 반드시 이루어 가실 그것들을 주님 우리들이 믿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오늘도 말씀이 들려주는 모든 백성들에게 주님 심판이 유월되는 일들로 역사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이 말씀을 듣는 모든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주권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